얘가 그물을 안 찍고
안 들어가겠는데요? 들어가나?
태수님,
네, 맞아요.
태수님 낚시 아니세요?
예, 맞아요. <laughs> 아, 알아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까 영상 봤는데 현수 하나
예. 아이고, 아니, 그걸 <laughs> 챙겨주시네?
비슷한 분이 계신 것 같아서.
예. <laughs> 선생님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수고하세요.
아이고, 잘 마시겠습니다. 예.
크네. 어. 일단은 되겠는데. 어, 그렇지.
와.
어떻게 여기서 잡어?
그러니까요. <laughs> 잡히네요.
야, 눈 멀었나 봐. <laughs> 눈 멀었어.
안녕하십니까. 민우 구독자 만났는데 물을 주셔, 그 음료수를 주셔갖고 무거워서 다시 놓고.
예.
<laughs> 어차피 민우도 챙겨드려야 될 거 아니야.
아.
민우 지금 뭐, 문영민님 신났네. <laughs> 오늘 광어 두수. 사이즈는 아까처럼 55 될 것 같은데? 5자인가? 에이, 얘는 5자다.
못 자네.
아까는 55였는데.
사람 기를 팍팍 죽이네 그냥.
차별한다. 광어 두수. 오늘 여기 잘 나온다.
오늘 무지개 색깔 잘 먹히니까.
아, 새 건데, 그거?
응, 애비형. 어떻게 해서도 오늘 손맛 보셔야죠. 전 이미 두 마리 봤으니까 상관없고. 그거 주시고. 응.
네. 자.
아, 입질 왔는데 그 민어가 터진 거예요?
아니, 끌려오다가 어디에 걸린 거야, 지금.
아, 하필이면. 아, 이 손맛 컸을 텐데, 그거.
와, 아까워. 아, 저도 있대요. 어? 내 쇼크 안 가져왔나? 아, 이게.
아, 그 아까운 그 얼굴 볼 수 있었는데, 아.
아,
더 있는 것 같다니까요, 느낌이?
와, 돌아버리겠네. 끌려오다가 빠져버린, 끌려오다가.
끌려오다가, 야, 그, 안 잡힐 애였나 보다. 그냥 통발처럼 끌려요, 통발. 그럼 광어 맞아요. 좀 묵직했으면 5자급, 6자급인데.
많이 묵직했어요.
내가 아까 놔줬던 그 5자급이었나, 그럼? 아니.
와, 아깝다.
하필이면 그게 터지네.
아,
잡아라, 거기로.
내 보기에
<laughs> 아, 쓰레기가 너무 많아갖고, 지금 저도 못하겠어요.
한참 옮겨야 되나?
그린 거 영상 편집하고 싶었는데,
이거보다 큰 걸 버린 거야.
잠깐만, 저기서, 어허.
얘는 게임이 갖고 오니까 잡히더라고, 바로.
얘가 그물을 안 찍었지?
안 들어가겠는데요? 들어가네?
그렇습니다. 그리 넘어갈게요.
어.
형님 오시마자 식사하게요.
예.
넘어오실 때 연락 주세요. 어.